지금 이 시간 무선 프리젠터 에어마우스 COMS에서 나온 제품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시스템 호환은 웬만한 윈도우에서 구동이 가능하고요. 파워포인트와 키노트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제품 특징은 붉은색 레이저 포인트, page up down, full screen, 에어마우스 스위치, 잉크 지우개, 작동거리는 50m까지 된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멀리 되죠. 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최대 충전 2시간, 동글이 장착 시 자동 전환 켜짐 내장입니다. 그러니까 동그리가 장착이 안 돼 있으면 작동이 안 된다 라는 거죠. 이미 동그리는 여기에 꽂혀져 있는 상태이고요. 실제 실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그리가 빠져 있는 상태죠. 네, 이렇게 해서 페이지가 오른쪽 왼쪽 넘어가는 거, 레이저 포인터가 나오는 에어마우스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마우스 버튼, 그 다음에 LR, 마우스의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이한 건 여기 이제 충전 단자가 여기 나와 있고, 왼쪽에 보면 버튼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스피커 모양으로 있고, 지우개 모양, 그다음 펜 그리는 모양 이렇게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이 기능 중에 오른쪽을 계속 누르게 되면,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2초를 누르게 되면 블랙 스크린, 그러니까 화면을 보여주고 싶지 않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고, 반대로 왼쪽 버튼을 2초 누르면 네, 프레젠테이션이 종료되고, 다시 2초를 꾹 누르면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이 그대로 왼쪽으로 전체 쇼 보기가 된다는 거죠. 되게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오른쪽 왼쪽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들인데, 네, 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포인터는 당연히 나오고 있어요. 인천공항 airport에 있는 예전에 제가 인천공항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큰 곰돌이 앞에서 찍었어요. 그리고 두 마우스 아까 말씀드린 왼쪽 버튼 누르면 넘어가죠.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오른쪽 보이죠? 그래서 오른쪽 버튼, 왼쪽 버튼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커서나 뭐가 움직이는 게 아무것도 없고 되는 게 없습니다. 오른쪽에 아까 펜슬 그림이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그림이 그려지고요.
다시 이렇게 놓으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지우개 버튼을 누르면 첫 번째 지웠던 게 사라져요. 다시 펜슬이 나와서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러 개 그려보고 그 다음에 지우개 보이셨죠? 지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레젠테이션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에 이렇게 커서가 움직이죠? 보이시나요? 근데 사실은 이건 본래는 에어마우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활성화되는데 펜슬을 누르면 바로 에어마우스가 활성화가 돼서 커서가 움직이는 것, 네, 이 프레젠테이션의 움직임에 따라서 커서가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네, 이렇게 중요한 부분에 칠해가면서 완벽하게 프레젠테이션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지우개를 누르면 깨끗하게 다시 되고 다음 프레젠테이션 넘어가서 다시 이렇게 그림을 <laughs> 네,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되게 구성이 완벽하고 좋은, 완벽하게 이제 프레젠테이션에 완벽 노출이 된, 그리고 사실은 이 에어마우스 자체도 왼쪽, 오른쪽 버튼, 그래서 실제로도 화면에서 화면을 어둡게 하기, 클릭을 하면 어둡게 하기, 이게 아까 오른쪽을 꾹 눌렀던 이 기능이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편리한 기능이고, 굳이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화면에 가서 혹은 누군가가 이것을 제어해 주거나 하지 않고도 이 발표자가 완벽하게 이것들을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 있게 네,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어마우스를 없애고 레이저 포인터를 할 수 있고, 에어마우스가 있는 상태에서 레이저 포인터를 하면 두 개가 네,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신기하죠? 그래서 에어마우스를 끄고 레이저 포인트를 사용하시는 게 네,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네, 잉크 주석을 유지하겠습니까? 했을 때, 자, 이것도 이렇게 가서 누르면 네, 완벽하게 되어지죠. 다시 오른쪽으로 꾹 누르면 다시 쇼 보기가 되고 움직일 수 있고, 아까 전 잉크 보기를 그대로 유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네, 계속 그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COMS에서 나오는 에어마우스 프리젠터입니다.